내가 잠깐 뭐라 검사 가볼게. 빨리 갈게. 어, 그렇게. 그만 뜯겨. 미안. 어, 두봉아! 안녕. 잘 지냈어? 아, 네. 어, 두봉아, 왜 그래? 너 근이 없어 보여. 무슨 생겼어? 아, 사실 토빈이라는 친구가 절 싫어해줬어요. 싫어하는 그게 무슨 말이야? 또 무슨 일인데? 아, 그게 사실 토빈이가 저를 싫어했었어요. 저 아무 짓 안 했었는데 갑자기 화가 나, 갑자기 토빈이가 화가 나고 절 싫어했어요. 그래? 그거 좀 이상하네. 지금 원래, 원래, 원래 친구 다 왜 그러냐? 원래 친구 다 왜 이러지? 이상한데? 그래서 저를 헤어지라고 말씀하셨어요. 널 헤어지라고 말씀했다고? 토빈이가? 네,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저기 토빈아, 나 아무 짓 안 했어. 내가 나 잘못했어. 나 아무 짓 안 했잖아. 나 잘못 하나도 없다고. 다 필요 없고 너 전혀 친구가 아니야. 그러니 날 만나게 하지 마. 가버려. 저기 토빈아. 됐고 너 친구 아니니까 널 헤어지고 만나지 마. 알았지? 저, 토빈아. 날 미워하지 말고 가. 다 필요 없어. 잘 가. 그리고 미워! 토빈아. 그래서 저를 싫어해줬어요. 뭐라 지금 다 왜 이러지? 이상한데? 저면 가볼게요. 저기 두봉아! 아, 정말 희한하네. 이거 어떻게 된 건지. 정말 이상하잖아. 오늘 이상한 날인가? 도대체 왜 이런 걸까? 희한하네. 아, 가야겠다. 근데 오늘 안 좋은 날이 생겼나? 오늘 안 좋은 날이 생겼어. 무슨 안 좋은 날인가? 몰라, 어떻게 된지는. 희한하네.